지난해 상록수 보건소장 채용을 두고 4개월의 공백이 있었던 안산에서 보건소장 공백 사태가 재현됐습니다. 지난 10월에 단원보건소장 채용이 시작됐는데 두 달이 지난 지금까지도 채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의사회와 안산시 의사회는 공동 성명을 내고 의사가 아닌 공무원 내부 승진을 통해 보건소장을 맡기려는 게 아닌지 의심된다며 의사 우선 임용 원칙을 지키라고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이재문 기자입니다.
안산시 단원보건소장 임용을 위한 최종 합격자 공고입니다. 적격자가 없다고 명시했습니다. 안산시는 단원보건소장 채용을 위해 지난 9월 30일 첫 공고를 냈습니다. 하지만 적격자가 없어서 11월 4일 재공고를 냈습니다. 두 번째 시험에도 합격자가 없어서 석 달째 단원보건소장 자리는 공석입니다. 이를 두고 안산시 의사회와 경기도의사회가 공동 성명을 냈습니다. 현행법상 보건소장은 개방형 직위로 의사 면허가 있는 사람을 채용하게 돼 있는데 내부 내정자를 소장으로 임명하기 위해 공개 채용 과정을 요식 행위로 하고 있다는 의심이 든다는 것. 이민근 안산시장과의 면담, 공직사회로부터 들려오는 이야기를 종합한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원칙대로 선출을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적임자가 정 없었다 그러면 3차 공고는 벌써 나왔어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아직 뭐 공고 계획은 없고 저희 상급단체 경기도 의사회하고 또 대한의사협회에서도 지금 안건으로 지금 올려가지고 지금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상태가 돼가지고요.
이에 대해 안산시는 보건소장이 수행해야 할 전문성과 행정적인 역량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적격자가 없다는 판단을 내린 것이라며 이는 외부 인사들로 구성된 인사위원회의 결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적격자가 없을 경우에는 내부자를 승진시킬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안산시는 적임자를 찾아 재공고를 낼지 내부 승진을 시킬지 조만간 결정할 예정입니다. 안산시 의사회는 안산시가 내부 승진을 통한 보건소장 임명을 결정할 경우 적극 대응에 나서겠다는 입장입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